중국산 짝퉁 람보르기니인 줄 알았는데 토요타 RAV4 바이 얼버무 다소 뜬금없지만 소유한 차를 람보르기니 우르스 외관으로 바꿀 수 있다면? 일본의 튜너 알베르모는 그걸 현실로 만들어준다. 다만 완전히 똑같은 것은 아니다. 차종은 토요타 RAV4만 해당된다. 키트는 총 3개로 람보 스타일의 프론트 범퍼는 160만원, 허니콤 메쉬를 추가하면 9만원, 리어 패널은 90만원, 프론트 몰딩 4조각은 18만원에 비교적 저렴한 가격이다. 키트 일부만 꾸미면 건직한 품종으로 보일 수 있고 모든 부품을 설치해야 그나마 우루스와 유사해진다. 대충 멀리서 보면 어느 정도 우루스처럼 보일 수는 있겠다. 현재 토요타 아레이브 4에서 가장 강력한 버전인 프라임은 우루스의 노즐을 장착하는데 가장 적합하다고 한다. 비록 성능은 비교할 수준이 아니더라도, RAV4 프라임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 가서